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아마 이 영상을 접하게 되었다면은 저는 이미 외국으로 휴가를 떠난 상태였을 것입니다. 이 영상은 제가 외국으로 떠나기에 앞서서 미리 만든 영상인데요. 앞으로 씨피아이를 앞두고 있는 만큼 아무쪼록 투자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여 이렇게 남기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은 원래 제 컴퓨터에서 하는 것이 아닌지라 소리가 평소와 조금 다를 수 있으니 이해 부탁드립니다. 우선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최근 들어서 씨피아이를 측정하는 기준에 약간 변동이 생겼습니다. 이 표를 통해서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 revised가 변동된 기준으로 재조정된 씨피아이고 여기 prior가 재조정되기 전의 씨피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천천히 잘 보시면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달을 시작으로 해서 재조정이 되었는데 팔월달을 보시면은 prior 대비해서 revised로 여기 all items에 있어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가 상승을 했고 September 기준으로는 똑같았고 시월달 기준으로는 또 영 점 일 퍼센트 상승을 했으며 십일월달 기준으로도 영 점 일 퍼센트 상승을 했고 심지어 십이월 기준으로는 영 점 이 퍼센트나 상조정이 됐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최근 씨피아이가 재조정됨에 따라서 인플레이션이 수치적으로는 더 높게 잡히게 된 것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는 어떻게 재조정이 되었을까요? 제가 이미 텔레그램 멤버십분들 상으로 공유를 드린 자료인지라 선택적으로 필요한 자료만 공유를 드리자면은 씨피아이를 측정을 할 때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Food and Beverage가 있고요. Housing, Apparel, Transportation, Medical Care, Recreation, Education, Communication, and Other Goods and Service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보시면은 Food and Beverage와 Housing, Apparel, 그리고 Recreation 쪽에서 중요도 비중이 올랐다는 것을 볼 수 있고 그 중에서도 특히나 부동산을 의미하는 housing 쪽에서 제일 많이 올랐다는 것을 볼 수 있죠. 다시 말해서 부동산 쪽에서 물가가 잡히지 않는다면은 인플레이션은 잡히기 힘들어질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여기 transportation이라던가 medical care 그리고 education and communication 쪽에서의 측정 비중이 줄었는데 이 부분에서 물가가 줄어든다고 할지언정 예전만큼 물가 하락에 대한 큰 영향을 줄 수가 없다는 것 또한 의미하겠죠. 그럼 이러한 변화에 대해서 정부나 기관은 어떠한 견해를 갖고 있을까요? 여기 이것은 아틀란타 Fed 피씨이 Forecast로 지금 여전히 이렇게 삼 퍼센트 정도를 예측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구월과 시월까지만 해도 그래도 제법 낮은 수치를 기록해주고 있었는데 다시 피씨이가 삼 퍼센트까지 올라 주었고요. 매번 인플레이션 예상치를 발표하는 클리블랜드 Fed의 경우 이렇게 육 점 사팔 퍼센트로 예측치가 과거 몇 달 전과는 같이 이렇게 떨어지기보다는 이젠 다시 상승 추세로 올려나가고 있습니다.
아까는 year over year이었고 이번엔 month over month도 체크해보면요. 클리블랜드는 영 점 육오 퍼센트로 월 기준으로 봐도 예상치가 반등해주기 시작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떨어지기 시작했던 시기와는 조금 다른 모습을 이제 보여주기 시작했죠. 방금 건 일월 달에 예측치였고 이월 달의 예측치의 경우는 year over year 기준으로 육 점 삼오 퍼센트입니다. 일월의 씨피아이는 year over year 기준으로 육 점 사팔 퍼센트가 예측되고 있었는데 이월 기준으로 육 점 삼오 퍼센트라는 것은 인플레이션이 육 퍼센트대에 끈질기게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시사하는 바입니다. 지금까지 보셨던 이러한 자료들은 전부 유료 자료로 제가 비싼 돈을 주고 받고 있는 자료이며 멤버십 분들이 자료를 수집하고 공부하는 데 시간을 아꼈으면 해서 정확하고 퀄리티 높은 자료들을 멤버십 분들 상으로 텔레그램을 통해서 이렇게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처럼 매일 장이 끝나고 어떤 요인에 따라서 하락을 했는지 옵션 현황이라던가 연준의 밸런스 시트 등을 공유드릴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제 매매 내역 혹은 월간에서 공유되고 있는 trading 전략이 담긴 이메일이라던가 테슬라가 저렴해졌을 때는 이렇게 저렴해졌다라고 inform을 드립니다. 다른 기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영상을 만드는 것은 정말 힘들지만 텔레그램에서 제 분석을 나누는 것은 정말 편하기 때문에 저 또한 시간이 없는지라 편한 쪽으로 좀 더 기울게 됩니다. 어쨌든 이처럼 저희들과 함께 안전하게 장기 투자를 하고 싶으시다면은 언제든지 여기 이 링크를 통해서 join하신 뒤 여기 커뮤니티 탭에 남겨져 있는 멤버십 링크를 통해서 텔레그램에 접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돌아가서 씨피아이에 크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인 여기 가솔린 가격의 경우는 일월 내내 이렇게 상승만 하였는데 사실 십이월 달에 씨피아이가 그나마 컨센과 동일한 수치가 나온 이유가 이렇게 십이월 달에는 에너지 쪽에서 하락을 많이 해줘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최근 에너지 상승과 함께 가솔린의 가격도 일월 내내 올랐기 때문에 과연 이번 씨피아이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지켜봐야 하며 개인적으로 지금은 에스앤피 오백도 이렇게 P forward multiple 기준으로 십팔 점 영인 고평가인지라 상승 트렌드로 전환되었다고 생각되지 않기 때문에 적정한 수량의 현금을 보유하면서 앞으로의 하락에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현금을 보유하고 있다고 해서 투자를 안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많은 저평가를 받고 있는 종목을 대상으로 투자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원유 쪽에 가장 많은 비중을 담고 있습니다. Valuation 측면에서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굉장히 저평가라고 할 수 있을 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러시아에서 이렇게 하루에 오십만 배럴의 원유를 감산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여기 칠십삼 달러씩 떨어졌던 더블유티아이의 주가는 다시 이렇게 팔십 달러를 앞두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팔십이 달러 이상을 이렇게 돌파하게 된다면은 순식간에 원유는 이렇게 구십 달러 이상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저와 저희 멤버십 분들이 함께 투자를 이어나가고 있는 원유 섹터에게는 당연히 호재가 될 수 있겠습니다. 어떠한 원유 기업이 좋은지는 이제 제가 출발 준비를 해야 하는지라 자세한 분석은 텔레그램에 남기도록 하겠고요.
제가 외국에 가 있는 동안 한 번씩 라이브를 통해서 시장의 상황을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인터넷이 너무 느리다면은 어쩔 수 없겠다라는 변수도 있겠지만 적어도 텔레그램에는 꾸준히 글과 그림으로 업데이트를 해드릴 수 있다고 보기에 큰 문제는 없다고 보여지네요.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로 했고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분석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